안녕하세요. 일 분 만에 crypto 이모저모를 알려드리는 크립입니다. 최근 제네시스 트레이딩이라는 대출 플랫폼 회사가 에프티엑스 사태를 이어서 큰 뉴스가 되고 있습니다. 먼저 제네시스 트레이딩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디씨지 그룹을 이해해야 하는데, 디씨지 그룹은 미국의 가장 큰 crypto 벤처 캐피털 회사입니다. 이 회사 밑에는 그레이스케일, 문제가 되고 있는 제네시스 트레이딩, 파운드리 채굴 회사, 코인데스크 등 전반적으로 crypto 시장의 생태계를 거의 다 보유하고 있는 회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문제는 에프티엑스가 파산하면 제네시스가 예치, 대출한 코인을 돌려받지 못하게 되면서 줄줄이 연쇄 파산 가능성이 대두되는 가운데 여기저기 돈을 빌리려 다녔지만 모두 거절당하게 된 것입니다. 만약 제네시스가 망하게 된다면 모회사인 디씨지 그룹까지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이고, 또 다른 자회사인 그레이스케일의 지비티씨라는 펀드를 청산해야 되는 상황이 올 것 같습니다. 그럴 경우 추가 하락할 가능성이 높은 가운데 어떤 상황이 발생될지 유심히 지켜봐야 되겠습니다. 결론, 제네시스 망하면 비트코인 십 케이.